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뚱손입니다. 자, 오늘은 자, 여기 이제 수압대패라는 거예요. 수압대패인데, 어, 오늘은 이제 요 수압대패 언박싱, 어, 박스를 개봉하면서, 이게 지금 보통 이제 목공구들은 대형, 중형 장비 이상급들은 어, 조립 상품이에요. 대부분이. 본인이 직접 조립을 하든지 아니면 본사에서 나와서 조립을 해주든지 뭐 이런 단계입니다. 단계인데, 어, 요, 요런 수압대패의 경우는 이제 본인이 직접 조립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직접 조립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음, 저도 물론 이제 뭐 수압대패를 언박싱을 해보는 건 처음이지만 제가 본래가 이제 조립 잘합니다. 목공은 잘 못해도, 네. 이래놓고 이제 또 잘 못하면 큰일이네. 자, 아무튼 제가 이제 박스 요 조립하는 방법을, 음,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보기엔 얇아 보이는데, 음, 무게가 좀 나가다 보니까 끈도 아주 질긴 끈을 썼나 보네요. 자, 전자제품이나 이런 이제 중형급 이상의 장비들은 이렇게 거꾸로 뜯는 게 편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 뜯으면은, 자, 이렇게 매뉴얼 들어있고요. 자, 이제 각종 렌치류, 별렌치, 육각 렌치. 아, 그리고 이게 이제 저희 이제 뭐 목공 하시는 분들은 장비를 계속 업그레이드 하게 돼 있어요. 장비를 낮춰서 구매는 잘 안 하거든요. 계속 또 요거보다 더 좋은 장비, 좋은 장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다 보면은, 음, 중고로 또 팔게 되죠. 목공 장비는 중고로 팔아도 금방 팔립니다. 하루만에 다 팔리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박스 같은 거 부자재들을 다 놔두시면 좋아요. 아, 이거 펜스가 또 옆에 붙어 있네요. 이런 것도 이제 버리지 마시고, <laughs> 근데 이거 제가 언박싱을 하고, 어, 조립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처음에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이게 조립이 다 돼서 왔어요. 거의 다. 음, 음. 아, 요거는 이제 펜스 같고, 요거는 이제 별렌치예요. 별렌치. 별렌치고, 요건 이제 육각렌치고, 요거 이제 별렌치가 어디 쓸 데가 있으니까 지금 들어있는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육각렌치로 다. 요게 지금 확장 정반, 정반을 갖다 확장할 수 있는, 어, 확장 정반인데 보조 정반 같은데, 이게 어떻게, 아, 이 밑에서 요걸 돌리시면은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정반의 사이즈가, 기본 정반이 지금 칠십팔이에요. 칠백팔십 밀리미터. 칠백팔십 밀리미터인데 확장 정반까지 하면은 천삼백 밀리미터. 천삼백 밀리미터면은 뭐 이 정도면은, 어, 저같이 이제 취모 개인 공방 하시는 분들은 뭐 충분한 사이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이거 다 조립이 돼서 와서 설명을 드릴 게 없네요. 자, 이제 이거 펜스 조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볼트가, 육각 볼트가 지금 네 개가 완전 체결이 안 된 상태로 왔어요. 그 요거는, 그리고 이제 부품 중에 구멍이 네 개 있는 거는 요거 하나니까 당연히 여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펜스에 보면은 한쪽은 이렇게 직각이 돼 있고 한쪽은 지금 사십오 도 각을 줬어요. 요게 요 바닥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이 판매하는 사이트에 보면은 이게 위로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물건을 신기하게 만들었다 이제 그랬는데, 요게 이제 여기 홈, 여기 홈 보이는 게 아마 요 톱날 부위, 요게 톱날입니다. 톱날, 톱날이, 톱날이니까 요 톱날 부위로 다 이렇게 갈 수 있게. 자, 이거 이제 틸, 틸팅 각을 조절해주는 노브. 요거는 이제 펜스가 정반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정반 밑으로 내려가면은 각도 조절이 안 돼요. 자, 이제 남은 부품은, 음, 렌치류 세 종류하고, 그 다음에, 아, 요게 지금, 요거는 이제 그 보통 유럽 쪽에 납품이 되는 제품들은 유럽에는 이제 스위치 안전장치를 하기 위해서 요게 항상 딸려 있더라고요. 스위치에.
저게 이제 이렇게 끼워지지가 않으면 이게 스위치가 작동이 안 됩니다. 스위치가 작동이 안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 공구류에 보면은 이게 아예 자, 장착이 돼서 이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요건 이제 별도로 다 넣어줬네요. 이게 혼돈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매뉴얼은 뭐 보시다시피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없고, 그 다음에 렌치류는 이제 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별 렌치, 육각 렌치 두 개, 두 종, 세 종류가 있고, 아, 여기 또 있네요. 뭐 밀 때 이제 안전을 위해서 손으로 밀지 말고 요걸 다 이제 부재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초적인 그 세팅법 몇 가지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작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 펜스와 정반의 직각이 이제 중요해요. 요 구십 도. 자, 여기 이제 세팅 펜스와 정반의 구십 도 세팅하는 방법인데, 어, 지금 직각자를 놓고 정밀 직각자를 놓으시고, 지금 보시면은 밑에, 밑에 라인, 밑에 라인은 펜스와 자가 일직선이 되는데, 이 위에는 어때요? 이 홈이 뜬 게 보이죠? 보이시나요? 빛이 이 위에가 벌어졌다는 뜻이거든요. 벌어졌을 때, 자, 전체적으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육각 볼트가 하나 조그만 게 있어요. 요게 이제 미세 조정을 하는 장치예요. 미세 조정을 하는 장치고, 요걸 이렇게 고정을 했을 때 구십 도가 딱 맞기 위해서는 요거, 요걸로 다 영 점을 구십 도를 맞춰 놔줘야 돼요. 구십 도가 맞을 때까지 요걸 돌려서 조절을 해야 됩니다. 자, 연필이 안 보이죠, 이제? 아까 똑같은 방식인데. 여기 이제 구십 도가 딱 맞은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음, 요거는 이제 뭐 더 이상 건드릴 필요는 없어요. 안 맞을 때만 쓰는 거예요. 요게 이제 구십 도 펜스는 구십 도가 맞은 거예요, 이제. 자, 여기 이제 정반의 영 점을 이제 맞출 건데, 자, 정반이 이렇게 일직선, 왼쪽 정반과 오른쪽 정반이, 아, 수평하게 이루어졌을 때 요걸 이제 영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영 점, 이렇게 영이라고 보고 요걸 이제 기준으로 영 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정반이, 정반이 아까 이제 방금 전에 보신 것 같이 영, 그 수평이 맞았을 때 요 눈금이, 요 눈금이 영으로 가 있어야 돼요. 영으로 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해요? 영 마이너스로 되어 있죠. 영 마이너스, 아, 이거 지금 인치 버전으로 되어 있는데 어쨌든 요 거리는 뭐 인치라고 생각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영으로 맞춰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걸 조-, 풀러서 이렇게 영 점을 맞춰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영으로 됐고, 요 버튼을, 여기 락 버튼이에요. 이제 상하 조절하는 락 버튼. 요걸 풀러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 요 버튼, 요거를 돌려주는 거예요. 요걸 돌려주면 거리. 아, 이게 인치 버전이 아니라 요 밑에는 미리 버전이네. 미리 버전이 있고 인치 버전이 있고. 이상하다 했네요. 자, 이 상태로 지금 이걸 조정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거리가 움직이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음, 일이란 일 밀리미터를 뜻하는 겁니다. 이렇게 일 밀리미터. 이거를 조절을 하면은 이 정반의 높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예요. 이 톱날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아니고 정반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정반이. 자, 정반이 올라가는 게 보이죠? 자, 이렇게 영까지 올라가고, 요거 이제 제로 상태예요. 요거, 요 상태에서 이제 세팅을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만약에 일 밀리미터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를, 요걸 풀러 주시고, 요거를 일 밀리미터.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걸 락을 잠궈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각형 보이는 거, 요게 톱날이에요. 톱날이 요만한 거예요. 지금 요만한 거. 요게 돌아가면은 교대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돌아가면서, 어, 깎이는 그런 형식이고, 날이 이렇게 이게 네 방향 다 있나 두 방향만 있나 이제 이런데, 요게 이제 날을 교체할 때는 별렌치, 별렌치를 이용해서 요것만 풀러 가지고, 어, 한 바퀴씩 돌리시면 또 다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요 날이 다 달면은 요 옆에 날 쓰고, 옆에 날 다 달면 요거 쓰고, 아, 사면이 다 날로 돼 있네요. 음, 요게 이제 helical 날이라고 그러고, 일반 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길게 쫙 돼 있죠. 그냥 한 번에 이제 싹 깎이는 그런 형식이고, 요거는 이제 helical 날이라는 거는 이렇게 조그맣습니다. 조금 해가지고 요게 이제 깎여져 나가는 거고, helical 날의 이제 장점은 어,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지금도 말씀드렸듯이 교체가 쉽습니다. 요거를 요걸 다 돌려서 빼가지고 음, 바꿔서, 바꿔서 네 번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날을 네 번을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면은 제 생각인데, 요게, 어, helical 날이 소음이 굉장히 적어요. 일반 날에 비해서. 그 저도 자동 대패도 helical 날을 사용을 하는데, 예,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소리는 현저하게 적습니다. 일반 날보다. 자, 이제 수압대패의 그 간단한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압대패는 이제 자동 대패하고 달리 두 면, 그러니까 두 면, 윗면과 아랫면의 수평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그건 이제 자동 대패가 하는 이게 윗면과 아랫면의 수평을 만드는 거고, 이 수압 대패는 면, 윗면과 아랫면 중에 하나만 수평이 맞으면 돼요. 수평이 맞으면 되고, 그 다음에 양면 중에 하나가 수평이 맞아야 되고, 그러니까 구십 각을 이루는 곳이 하나가 있어야 돼요. 한 곳이. 그리고 위에서는, 어, 자, 이제 부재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흰 부재가 있다. 이랬을 때 이게 이제 손대패하고는 반대 방향이에요. 소, 요거를 이렇게 땅에 놨을 때 이 둥, 이게 지금 나무가 이게 지금 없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랬을 때 이게 둥근 모양이에요. 둥근 모양일 때 이렇게 놨을 때 여기는 안정적인 자세를 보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걸 이렇게 놨을 때는 이게 뒤뚱뒤뚱 할 거라고요. 그러면은 일반 대패의 경우에는 이 위에 면을 깎아내야 돼요. 둥근 면부터, 둥근 면부터 깎아내야 되는데 이 수압대패는 반대예요. 이 둥근 면을 깎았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어느 쪽으로 기울지 몰라요. 그러다 보면은 계속 깎아서 먹다 보면 나중에 나무 두께가 요만큼 얇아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휘었을 때는 이면부터 깎아낸다. 이걸 일 밀리미터씩 해가지고 이렇게 깎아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옆면을 가공하고, 그 다음에 이 위에 면, 이거는 이제 자동 대패다 넣으시면 되고, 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평을 보는 방법은 뭐 잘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그 정반에다가 이제 본래는 석정반이나 나무 정반, 아니 저 돌정반 위에다 올려놓고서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지금 정반이 수평이 맞는 거니까 여기다 놓고 이렇게 눌러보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봤을 때 딸깍딸깍 소리가 납니다. 떠 있으면은 지금 이거는 수평이 잘 맞은 거예요. 제가 손 대표라서 다 쳐놓은 상태고, 자, 어때요? <laughs> 여기 한 면을 제외한 나머지 삼 면이 다 움직여요 지금. 이건 뭐냐면 휘인 게 아니라 지금 어떤 특정 부분으로 다 이렇게 휜 게 아니고, 이거 완전 트위스트에 트위스트 지금. 여기는 나오고 여긴 들어가고 여긴 또 튀어나오고 여긴 들어가고 완전 불규칙적으로 다 이게 지금 휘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항상 이제 이렇게 눌러보고 이렇게 이 정도로 다 휜단 말이에요. 휘었단 말이에요. 이 뒷면은 그나마 낫네요. 여기가 얕고 여기가 이제 높다는 뜻이고, 여기랑 여기가 높고, 자, 여기가 낮다는 뜻이죠. 하지만 또 이건 배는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윗면도 역시 만약에 마찬가지로 트위스트. 이럴 때는 대패질을 할 때, 그나마 이제 이쪽 면이 나니까 이쪽 면이 나는데 이쪽 면 대패질을 할 때 여기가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눌러서 대패질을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눌러서 하시면 가뜩이나 낮은 면이 계속 낮은 면만 계속 깎이게 돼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안 눌리는 부분, 안 누르는 부분에 힘을 가해서 대패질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말 그대로 수압대패입니다. 손의 힘에 의해서 수평이 조절될 수도 있어요, 이거. 근데 이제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는 부분을 잡고 눌러야 돼요. 그러면 튀져나온 부분, 여기가 지금 튀져나온 부분이잖아요. 여기가 낮고, 이 튀져나온 부분부터 이제 깎아져 들어가는 거예요. 한꺼번에 다 깎으려고 하면 안 되고 일 밀리미터씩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한 면이 잡히면은 그 다음에 요 양, 옆면을 또 잡아야 돼요. 옆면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은 여기 펜스에다 대고 해도 이 면 자체가 휘었기 때문에 얘가 지금 어떻게 깎일지 몰라요, 밑에 면이. 지금 대체로 지금 이 면은 직각을 이루고 있어요. 어, 이쪽은 안 되고 이쪽은 지금 직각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이제 한 면을 먼저 넓은 면을 수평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낮은, 저 좁은 면, 좁은 면을 여기다 펜스에 대고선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제 간단하게 시연을 한번 또 보여드리고요. 이제 소음과 이 그리고 음, 집진 장치, 집진 장치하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 면은 지금 수평이 이루어졌어요. 전혀 안 움직이죠, 지금. 아예 달라붙어 버렸어요, 이게. 찍찍이로 당긴 것 같이. 자, 그 상태에서 이제 그나마 이쪽 면이 나니까 이쪽을 구십 도로 잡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많이 흔들려요. 많이 흔들리고 이쪽이 이제 구십 도가 잡히니까. 근데 이제 요런 부분이 있을 때 요걸 이제 여기 어결이 난다 그래갖고 결 방향이 달라요. 근데 요럴 땐 조금 약간 난감하긴 한데 그래도 이쪽 면을 잡겠습니다. 이쪽 면을 잡을 때 이렇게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이 수평을 잡은 면이 펜스에 닿게 해야 돼요. 이렇게.
네, 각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제가 좋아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